싸가지 이야기 계속합니다. 내용을 좀 줄이려고 하니까 쉽지 않네요. 보석을 하더라도 여권은 재판이 끝날 때까지 태국 경찰이 압수를 해둡니다. 외국인이 도주하는 걸 방지하기 위한 방법일 테죠. 태국 경찰이 싸가지의 여권을 카피하고는 책상 위에 올려두었는데 싸가지가 잽싸게 가방에 집어넣습니다. 라이언이 보았죠.
여권 가져가면 안 되는데요.
괜찮아요.
잠시 후에 태국 담당 경찰이 여권을 찾습니다.
여권 빨리 돌려줘요.
경찰이 다시 달라고 해서 주었어요. 벌써.
에? 내가 안 본 사이에 주기라도 했나? 싸가지 없을 때 경찰에게 물어보았죠.
다시 여권을 달라고 했습니까?
아니요. 처음에 복사하고 책상에 올려두었는데 없네요.
다시 싸가지에게.
경찰이 다시 여권 달라고 한 적 없다는데요.
주었어요. 보세요. 없잖아요.
가방까지 열어 제껴서 보여줍니다. 큰 소리로 화까지 내면서. 새벽 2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에 경찰서에 있던 싸가지를 제외한 4명, 태국 변호사, 싸가지와 함께 온 태국 남자, 경찰, 그리고 라이언까지 어디 혹시 흘리기라도 했나 싶어서 구석구석 찾았습니다. 바깥에도 나가서 찾아보고 순진하기는 있을 리가 없죠. 여권 때문에 거의 30여 분을 다시 소비하고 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싸가지에게 말했습니다.
할 수 없네 뭐. 여권 없으면 보석 안 되니까 싸가지 씨는 오늘 구치소에서 자야겠네요.
이놈의 싸가지 갔으나 갑자기 놀란 얼굴을 하더니 벌떡 일어서서 화장실로 갑니다. 잠시 후 여권을 손에 들고 천연덕스럽게 나타난 싸가지.
아, 화장실에 여권을 두고 왔네요.
이건 거짓말도 아니고 빤하게 보이는 짓거리를 아무런 표정 변화도 없이 능청스럽게 말합니다.
생선을 먹을 땐 가시발라 먹어.
아니, 뭘 처먹으면 저렇게 빤한 거짓말을 할 수 있는 건가요? 이제 보석금만 내고 나가면 경찰이 이틀 후에 재판을 받고 집으로 갈 수 있도록 해주기로 했는데 보석금이 아직입니다. 물론 라이언의 수임료까지도. 싸가지 엄마에게서 카톡 전화가 왔습니다.
지금 돈을 구할 수가 없어서요. 좀 깎아주시면 안 돼요?
네, 그러세요. 50만 원 정도 깎아 드릴게요. 빨리 송금해 주셔야 우리도 집에 갑니다.
그러곤 바로 송금할 줄 알았는데 강감무소식. 그때부터 싸가지가 싸가지 엄마와 계속 통화를 하더니 싸가지의 지인 태국 남자가 ATM으로 가서 4만 바트를 뽑아왔습니다. 이거 뭐야?
다시 한국에서 걸려온 전화.
하나로 4만 바트를 보내주신 계좌로 보냈으니까 그걸 태국인에게 전달해 주세요.
이? 주실래요도 아니고 줘라입니다. 줘라.
우리 수임료는 어떻게 하고요?
그건 다음에 얘기해요.
아니, 다음이라니요. 데려온 태국 변호사도 챙겨야 하고 이 새벽 시간에 경찰서 온 사람들에게 다음에 어떻게 하신다는 말이에요? 정확하게 말해주셔야죠.
다음에 얘기하자고요. 돈보다 고객이 소중한 거 아닌가요?
아니, 고객? 고객이라니? 아무런 수임료도 안 준 인간이 고객 타령을 늘어놓네. 통화를 하는 중에 느낀 것이 딸내미 싸가지 없는 게 엄마에게서 배운 거라는 거 알게 해주는 말투더군요. 하여간 우선 일처리부터 해야 하니까 다행히 태국 경찰이 보석금을 2만 바트로 깎아주어서 보석금 2만 밧 내고 태국 경찰 10,000바트 주고 10,000바트가 남더군요. 밤늦게 경찰서에 불려나온 내 새끼, 태국 변호사는 좀이라도 챙겨줘야 하니까 남은 10,000바트 태국 변호사에게 주었습니다. 라이언이 환전상도 아닌데 한국 통장으로 돈 보내고는 내 돈으로 태국 남자에게 전달해주라는 싸가지 엄마. 화가 났지만 태국인에게 우선 2만 바트를 송금해주고 말했습니다.
우선 2만 바트 송금할게. 제 엄마가 우리 변호피를 뭉개려고 하는 것 같은데 나머지 2만은 제 엄마가 변호사 피를 보내오던 아니던 내일은 돌려줄게. 내 돈 4만 바트를 뽑아왔으니까.
2만 바트를 안 주고 가지고 있으면 내일이라도 송금할 테지 하는 순진한 마음으로 그랬는데 새벽 2시 30분이 넘어가는 시간인데도 계속 전화가 걸려오면서 왜 그 돈을 안 주고 당신이 가지고 있느냐, 그 돈 태국인에게 안 주면 불법이다 라고 시부리더니 심지어는 송금한 계좌 추적하겠다, 나 산전수전 다 겪은 60대 여자다 라고까지 나댑니다. 어이가 없었죠. 여기에서 라이언 열이 뻗칠 대로 뻗치었습니다. 라이언이 십수년 사건 당사자들을 만나오면서 만난 적도 없고 앞으로도 만나기 힘든 최상의 몰상식한 인간들을 만난 겁니다. 다음날 싸가지2 싸가지 엄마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태국인에게 나머지 2만 바트를 송금해 주었습니다. 태국인이 무슨 잘못이 있다고 돈 뽑았으니까 손해보게 할 수는 없는 거죠. 그리고는 싸가지에게 설명하였습니다. 4만 바트는 이렇게 저렇게 사용했고 네 엄마가 저렇게 나오니 내 역할은 여기까지. 내일 법원은 별일 없으면 벌금형 정도 나올 테니까 알아서 가라 하고 카톡을 차단해버렸습니다. 연말에 들은 똥 시원하게 밟았다 생각하고 액대만셈 치자 하고 마음을 먹고 있는데 온갖 소리가 다시 들려왔습니다. 한인회에 대사관에 라이언이 아무것도 안 하고 4만 바트 받아서 다 떼어먹었다면서 아무것도 모르는 한인회 관계자라는 사람이 메시지를 보내와 한인 여성이 세덕 범죄를 당했는데 제대로 처리하라, 아니면 공론화 시키겠다 라고까지 했습니다. 물론 나중에는 그 사람도 이해를 하게 되었지만 그 외에도 한두 군데가 한두 군데가 아니었습니다. 심지어는 한국 서울신문사 권모 기자에게서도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이 싸가지 출석 일자에 경찰서에 나타나지도 않은 채 대사관에 여권 분실 신고를 해서 그냥 출국, 이건 출국이 아니죠, 도망가려고 한다는 제보까지 받았습니다. 친한 후배가 제게 조언하더군요.
형님, 그런 인간한테는 좋게 좋게 말하면 안 됩니다. 그런 인간에 맞추어서 맞춤형 교육을 시켜야 하는 겁니다.
며칠 후 이 싸가지 엄마가 사무실 일반 전화로 전화 걸려 들어왔습니다. 이미 이틀 전 괜스레 당한 고피디와 태국 직원들 표정을 보고 바로 누구인가를 알았죠.
어이, 당신 나랑 뭐 하자는 거야? 내가 일 하나도 안 하고 돈 다 떼먹었다고? 그리고 당신 딸이 절대 안 훔쳤고 셋업 범죄 당한 거라고? 행사한다고 태국 가서 나라 망신시키는 딸내미가 도둑질을 했으면 엄마로서 부끄러워해야지. 사람이 맞긴 맞는 거야?
라이언 후배가 시킨 대로 했습니다. 고함 지르면서 선빵을 놓으니까 이 싸가지 여자가 꼬랑지를 내리면서
대표님이 설명을 해주셨으면 안 그랬는데 지금 말씀하시니까 이제 알겠네요.
이미 설명 다 했습니다. 그것도 여러 번에 걸쳐서. 여자는 지 말하고 싶은 대로 말합니다. 그러면서 도와달랍니다. 싸가지는 첫 번째 출석 일자도 안 나오고 두 번째 연기된 날짜에도 안 나오고 담당 경찰은 이민청에 블록을 걸려고 하는 그런 과정이 있었죠. 거절했어야 했는데 라이언 왜 이렇게 멍청한 겁니까 여러분? 어린 영혼이 불쌍해서 출국도 못하고 시간 보내고 있다니까.
그래요. 우리 로펌 변호사 보낼 테니까 차비는 꼭 줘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태국 경찰과 내일 9시에 약속 잡았으니까 9시까지 경찰서 나가라고 하시고 태국 변호사에게는 선불 입금해주세요. 나한테 한 짓이 있으니 선 입금 안 하면 나가지 말라고 할 겁니다.
선입금 안 하더군요. 그렇지만 설마 설마 하면서 마무리해주는 게 속이 편하겠다는 생각으로 변호사를 아침에 내보냈습니다.
설마 설마 하면서.
다음날 아침부터 태국 변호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싸가지가 10시가 넘어서 나타났답니다. 10시가 넘어버리면 오전에 재판을 받을 수도 없는데 말입니다. 게다가 태국 변호사에게 하는 말이
나 변호사 필요 없어. 줄 돈도 없고.
아시다시피 방콕의 아침 시간 교통량 엄청 많습니다. 새벽부터 일어나서 약속 시간 맞추기 위해 가지고서 우리 태국 변호사 9시 전에 경찰서에 도착했는데 이걸 어쩝니까? 우리 태국 변호사한테 제가 미안하다 미안하다 사죄까지 하고 간단하게라도 차비를 줘야 했겠죠. 미칩니다. 미쳐. 싸가지는 11월 12일에 태국 입국 30일 체류기간이니까 12월 11일까지 태국에서 체류를 할 수 있는 거죠. 이 싸가지가 도둑질을 한 날은 12월 13일, 이미 오버 스테이 불법 체류 상태에서 절도 행각을 한 거더군요. Oh my god. 싸가지가 우리 태국 변호사에게 약속 어기고 다시 재판을 받은 날은 12월 22일, 불법 체류기간 이미 11하루째 11일을 넘기고 있는 때였습니다. 그리고는 얼마 후 담당 경찰이 태국 변호사에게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재판 아직 끝내지를 못했답니다. 재판 중에서 절도 혐의는 인정하는데, 왜 인정하지? 셋업인데 불법 체류는 인정 못한다고 했답니다. 여행자 체류기간 90일을 줘야지 왜 30일만 주느냐면서 막 따지더랍니다. 헐헐. 혐의 인정을 하면 즉시 판결을 하지만 혐의를 인정 않는다는 의미는 재판에서 다투겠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야, 이 싸가지야, 태국에 그냥 오래오래 있고 싶으면 있고 싶다고 말을 해야지. 아, 그리고 어떤 분들은 라이언이 의뢰받은 사건을 따가 너무 비아냥거리는 게 아니냐고 하실 분들이 있을런지도 모르겠네요. 이 싸가지 둘 제 의뢰인 아닙니다. 제가 한 푼도 받은 게 없으면 의뢰인이 아닌 거죠. 게다가 제가 그동안 당한 걸 생각한다면 미주알 고주알 다 말하지 못한 부분까지 생각을 한다면 정말 정말이지 이 정도에서 그치는 게 다행으로 생각해야 할 겁니다. 이 싸가지들. 여러분, 약간 아는 무식한 놈 모르는 사람보다 더 위험한 거 아시죠? 자, 우리 모두 새해는 저런 인간 만나지 말고 모두가 좋은 사람, 상식 있는 사람만 만나시기 바랍니다. 라이언이었습니다.